오리 주물럭을 합니다. 갖은 야채 있는 대로 다 넣고, 집에 있는 거 양파, 대파, 뭐 당근, 파, 고추, <laughs> 간장, 참기름, 고춧가루 막 이런 거, 마늘, 후추 다 넣고 주물럭 주물럭, 말 그대로 그냥 주물럭이에요. 주물럭 주물럭. <laughs> 오리 주물럭 맛있겠죠? 음. 이게 오리가 무슨 생오리냐? 아니요. 훈제오리를 이렇게, 훈제오리를 갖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. <laughs> 색다른 맛으로 구워 볶아 먹으려고. 이런 맛이 있네요. 또 훈제 요리도 다양하게 이렇게 해 먹을 수 있답니다. 뭐 훈제 요리는 뭐 그냥 구워서 먹고 저기 해 먹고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요리도 볶아서도 괜찮네요. 어머, 맛있네요. 하나 먹어봤더니. <laughs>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야채가 양파하고 막 이런 것만 들어갔기 때문에, 얘도 훈제한 거잖아요. 훈연을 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막 세게 안 볶아도 돼요. 양념만 배이게 해서 해서 이제 깨소금 뿌리고 맛있게 얌얌 먹겠습니다. 그래도 간이 어느 정도 배야 되니까 조금 볶아요. 음, 지글지글지글지글 맛있겠죠. 음. 옆집에 술안주. <laughs>